제품 영상을 위해 모델을 섭외하느라 비용과 시간 때문에 고민하고 계신가요? 걱정 마세요. 이제 Pic Copilot 상품 아바타가 도와드립니다. 단 한 장의 제품 이미지만 있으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실제 인플루언서가 소개하는 듯한 리얼한 홍보 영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먼저 여기 버튼을 클릭해 상품 이미지를 업로드하세요. 컴퓨터에서 직접 업로드하거나 큐알코드를 스캔해 휴대폰으로 업로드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으로 상품 아바타 선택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일단 아바타 템플릿을 고르세요. Pic Copilot의 아바타 라이브러리에서 선택하거나 직접 제품을 들고 있는 인물 사진을 업로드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수동 모드에서는 제품의 크기와 위치를 자유롭게 조정할 수 있습니다. 조정이 끝나면 지금 생성 버튼을 눌러주세요. 잠시 후 두 가지 미리 보기 이미지가 생성됩니다. 결과가 마음에 들지 않으시다면 걱정 마세요. 원하는 만큼 다시 생성할 수 있습니다. 마음에 드는 이미지를 선택했다면 이제 영상으로 변환할 차례입니다. 영상 결과가 마음에 들지 않더라도 다시 생성하여 원하는 스타일로 조정할 수 있습니다. 영상이 완성되면 이제 음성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텍스트를 직접 입력하거나 에이아이 추천 문구를 선택해주세요. 그 다음 원하는 목소리와 톤을 고르면 시스템이 자동으로 입모양까지 싱크된 영상을 만들어줍니다. 이미 녹음된 오디오 파일이 있나요? 그 파일을 업로드하면 영상에 정확하게 싱크해드립니다. 원하는 음성이 라이브러리에 없을 경우 음성 복제 기능으로 직접 원하는 음색을 불러올 수도 있습니다. 모든 설정이 끝나면 생성 버튼을 클릭하세요. 잠시 기다리면 완성도 높은 홍보 영상이 바로 생성됩니다. 생성된 모든 이미지와 영상은 작업 내용에 자동 저장되어 언제든지 다시 확인하거나 다음 콘텐츠 제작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Pic Copilot를 사용해 보세요.